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하면 복받을게요. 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제가 그동안 일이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었는데 잠깐 친구랑 밥 먹으러 왔다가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일단 잠깐 테스트를 했는데 여기에 스피커랑 인형을 미리 뽑았는데 이거는 못 찍었고요. 저기 B번 열쇠가 또 올라가는 바람에 뽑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가까이서 찍어주세요. 일단 3번 열쇠를 먼저 떨어뜨리도록 하죠. 아이씨. 노리는 거는 일단 3번 열쇠를 집게로 쳐서 떨어뜨리려고 하기 때문에 제가 와리가 이게 와리가 안 되네. 그렇지. 안돼. 이 방법으로는 안 나오는 건가 이게? <laughs> 안 되나? 그냥 정석으로 뽑아야 되나? 정석으로 뽑아야 되는가? 어?
끝까지 해봐.
뭐야 저거? 아, 이거 끝까지 도전하라고?
음.
아니,
안 해? 포기야.
이게 집게가 이렇게 돌다가
아이디어는 신박한 것 같은데.
이게 딱 딱 이렇게 이게 딱 굳을 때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. 이거 잘 됐는데 이번에 씨. 들어가라 그래. 와, 이거 이 타이밍이 아닌가 보다. 계속 벌칙거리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. 뭐 하나. 근데 이거 저기 뭘 올리지? 요거를 올려볼까? 근데 이거 하나만 올리면 저거는 나올 것 같아서.
아, 뭐 하나만 올려도 일단 3번 하나 나올 것 같은데. 그지?
그니까 그걸 못 올리네 지금.
이거 뭘 놔야지 잘났다고 소문이 날까? 이게 안 들려, 이것도. 드나? 요거라도 좀 들자. 얘들아? 얘들아?
걔네 히바리가.
와, 이거 아래 쳐야 되나? 이걸 이 좁은 데서? 됐다. 어이씨. 나온다!
와. 찌끔찌끔. 와. 지금 목표는 B인데
그렇지!
그 2번도 밀어내야 되는데 그러면?
뭘 집어야 되니? 헛! 이게 밖으로, 아자! 데드! 야, 저걸 못 밀어낸데? 요거는 좀
동그란 거 이거는 힘든가?
힘들 것 같은데. 놓치마! 씨.
근데 이거 노래 때문에 못 올릴 것 같은데.
아, 지우면 돼.
아, 노래 지울 수 있어?
아, 노래를 지우는 게 아니고 덮어 씌우는 거지.
노래만 지워져? 그러니까 우리 말도 덮어질 거 아니야.
그렇지. 지워! 그렇지. 어서. 헛! 뭔가 조금씩 틀이 잡히는 것 같기도 하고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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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. 오, 좋아, 좋아. 오, 좀만 더 힘내.
저 걸렸는데?
원래 그래. 아씨. 아, 저거 이제 2분 넘어가면, 어?
응.
어, 올라왔다.
아, 조금씩 밀리고 있네.
그래. 그렇지? 어? 오예.
오, 랜덤인가 보다. 랜덤 터졌나 보다.
맞는가 봐. 근데 너 왜 안 가, 이제?
하나 더 눌러야 될 것 같은데.
이걸 좀 쑤시줘야 되나? 어? 하나, 하나, 하나. 좋아. 좋았어. 지금 무게도 안 나가잖아, 이거.
음. 꿈쩍도 안 하는데.
오. 어.
오, 하늘색 초파.
이건 찍었다.
가자. 걸린다.
아. 이건 또 이어서 안 찍혀. 어, 좋아.
와우.
어.
어, 걸렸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이씨.
눈사람이 저걸 많이 차잖아.
야. 좀이라도 눌러줘야 되는데. 찍었다. 놓치마. 됐어. 좋아.
눈사람이 답인가?
핫.
오!
오, 예. 이거지, 바로.
와우.
좀 더 밀어내고.
이제 B가 남았는데.
일단 이게 뭐 밀리면서 꿈쩍이라도 해야 되는데.
오예.
오, 밀어, 밀어, 밀어. 밀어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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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좋아, 좋아, 좋아. 좀만 더 힘내.
야, 비도 되겠다.
힘내. 힘내. 힘내, 이 자식들아. 아씨. 근데 뭐 들 게 없는데, 이제?
눈사람
아니, 진짜 들 게 없어. 저거 눌렀어.
초파가 꿈틀거리고 있다.
아, 진짜 씹을 게 없는데? 찝었다. 근데 놓을 거잖아.
오! 저거 연결돼 있었던 거네.
이제 내려와, 그래. 어씨요. 아, 이거 이 앞에 채워야 되는데. 채울 게 없어. 어?
이거, 라이언.
아니,
안 되나?
아씨. 앞으로 좀만.
초파 옆으로?
좀만. 아씨. 이 조금씩 조금씩 밀리는데, 이게 무게 중심이.
아. 포기?
거기 가자. 아, 저건 진짜 아, 레전드 레전드. 와, 아니야 진짜 나왔어.
그러니까.